어떤 새끼가 울부짖고 날, 오! 아, 씨발!
오케이, 너네 위치 찾았어. 너네 위치는 여기야.
아!
개웃기네. 님 어디서 죽음?
우리 지하 가지 말자.
나 모든 게 다 없어졌어. 아니, 나 철기시대까지 갔는데?
<laughs> 꼽시다.
<laughs> 바로 복구 갑니다. 아, 슈. 나 지금 워킹데드 찍는 중이야, 혼자.
그러니까
약간 인디언들이 쓰는 방식을 써야겠어. 높은 곳으로 올라가, 일단.
좌표 어떻게 보?
못 봄?
좌표 볼 수 있는데
그 XYZ 보래. XYZ.
인디언 방식으로 갈게요, 저는. 저런 이과스러운 방식 말고.
한 번만 죽어줘. 한 번만.
참나무 원목 말하는 거야?
아, 씨발. 아, 하나 부족한데. 야, 괭이로 돌 캐는 거 가능한가?
원몽 원몽.
혹시 이걸로.
연아 안녕. 고기 한 번만 주라.
아, 안 되네. 혹시 이걸로? 아, 이게 안 되네. 아, 야, 괭이 만들어버렸어. <laughs> 아, 실수로 괭이 만들었어. 이거 뭐야?
예.
아, 나 농사지어? 와, 철주개 얻었다. 야, 아이치 보여? 철이 철철 넘쳐. 발전과제 달성.
아, 꼴받네.
나 지금 철이 철철 넘친다고?
다 어디 있는 거야?
야, 철곡갱이. 속도 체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철곡갱이. 와, 그냥 머신인데?
뭐해요 거기서?
아까 에따비 알려줬어요. 인디언들은 이런 방법 쓴다고.
맞아.
딱.
나이키 에어포스 한번 신어볼게요.
빨리빨리. 아니
그지?
시키면 열심히 한다고.
그래서 어디 있냐고요 다들.
요
뭐지? 어디선가 목소리가 들려.
너무
그리운 목소리인데 굉장히. 누구지?
그니까 그 얼굴 본지 되게 오래됐어. 기억이 안 나.
일로 와.
형, 잘 있지? 하늘 보면서 외칠게.
잘 있지?
말카디아 형, 거긴 편안하지?
어딨어 다.
저 어디 있는 거야 대체?
아 됐어. 나 포기.
야, 못 찾으면 어떡해.
우리 아랫집 사는 13살짜리 김잼민도 할 수 있는 건데 저거는.
그니까.
아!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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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끊겼어.
끊겼어. 어?
내가 볼 때 너무 답답해서 폭파시킨 것 같은데 운영자님이.
아.
아니, 내 나이키 에어포스 어디 갔어? 신상이었는데.
끊겨버렸어.
나뭇잎에 착지하면 산다고? 사실인가?
<laughs>
왜?
닌자야? 나뭇잎 마을 닌자야?
<laughs> 그러니까 나뭇잎 마을 진짜야?
무슨?
아, 구라야?
일단 우리가 반지 원정대 꾸려가지고 이거 말카디아 잡으러 가야 돼.
아, 이거 말 내가 탈게.
그거 타려면 또 뭐 필요해서 지금 못 타.
못 타, 저거.
쉣.
저거 늙고 노쇠한 말이라 못 타.
어.
역시 난 글렀어.
<laughs> 사람이 왜 이렇게 부정적으로 바뀌었어?
나 따라오세요.
자신감을 잃었어.
이야 스테이크 오져버리고요.
아까 상하이 거 보고 안 먹었더니 배고프네.
잠깐만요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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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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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!
가자 가자. 뒤 봐봐 뒤 봐봐. 아니야 글로 가면 안 돼.
아! 아!
따라와 따라와.
아! 오! 오! 오, 쉣!
따라와 따라와 따라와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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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야, 내가 볼 때 진짜 크리에이티브부터 시작했어야 돼.
오! 오! 오!
따라와 따라와. <laughs> 에어포스.
봐야지.
아니, 평소에 그렇게
이 정도면 안전한 위치
아,
오케이.
같은데? 여기면은
오케이, 나 다 먹었어. 템 다 먹었어.
우리가 먹고 살 수 있을지도?
템 다 먹었어.
싸울 때 앉기가 도대체 왜 필요해?
응? 내 에어포스 원. 어?
기다려보세요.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씨.
그래서 우리 언제 만나?
내 에어포스 원 잃어버릴 뻔했네.
개새끼.
야.
깝치고 있어. 씨. 보고 싶었다고. 여기 있다.
리얼로 왜 이렇게 힘드냐고 이거.
<laughs> 나 진짜 왜 뭔 고생을 했는지 저기서 진짜로 스테이크가 딱 반겨주네 나를.
우리 먹을 거 개 많아.
아, 당근 아니고 씨앗을 심어야 된다. 어, 뭐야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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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<laughs>
어이구, 그거 건드렸음?
어, 그냥 한 대 때려봤지.
아이고야. 얘 건드리면 안 되는데. 쟤 어떡함.
야,
잠깐만, 이러면 또 프로즈 데리고 와야 되는데?
아니 골렘 존나 골렘 진짜
근데 왜 이렇게 세? 골렘이?
나 정신 나갈 것 같아.
이지랄하면서 골렘.
<laughs> 나 정신 나갈 것 같아. 저 데리고 와야 돼. <laughs> 잠깐만.
어,
아니 근데 프로즈 골렘한테 맞아주는 게 존나 웃겼어.
진짜로.
<laughs> 우리 모이기만 하면 재밌게 할 수. 뭐야 프로즈 뭐야?
그러니까.
이번엔 내 힘으로 찾아왔어, 이번엔.
말카디아까지만 불러오자.
그래, 말카디아까지만 불러오자.
진짜 말카디아는 좀 불러올 필요성이 있어.
진짜로.
여기. 말카디아 뭐야? 아, 왜?
님들아 지금 뭐
때리지 마! 때리지 마! 나 진짜 죽어. 나 진짜 죽어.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나 진짜, 나 또 죽어.
죽으면 안 돼, 죽으면 안 돼. 그만 죽어.
나 진짜 또 갖기 싫어. 나 PTSD 와.
그만 죽어.
또 갖기 싫어.
그만 죽어.
<laughs> 아, 맞아.
그만 죽어.
님들, 이거 침대 만들어가지고 침대에서 자면 거기로 리스폰돼.
여기 내가 여기 침대 다 깔았어, 여기다.
아, 우리 같이 자는 거야? 좀 그런데? 한 칸씩 띄우면 안 돼? 너무 딱 붙여 자는 거 좀 그런데?
그니까 좀 그렇다. 끼어날 수도 있고 잘다가.
와, 밤 된다. 이거 진짜 무조건 자야 되거든. 기다려봐.
<laughs> 야, 이 새끼들 뭐야?
야, 이 새끼들 뭐야? <laughs> 이 새끼들 뭐야?
니들 뭐야? 니들 뭐야?
어디야?
안 꺼져? 야, 이거 뭐야?
뒤에 보셈. 이 새끼들 뭐야?
야, 뭐야, 이 새끼들. 이 새끼들 뭐임?
<laughs>
이리 와보셈.
꺼져.
어저 우리 자리.
아니, 주민이 막 우리 침대에 눕는데?
빨리 빨리 침대 깔아봐. 일단 부둥켜 자자.
오케이.
어쩔 수가 없어 지금.
오케이. 깔았어. 말카디아 내 침대에 누워.
<laughs> 아, 침대에 눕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? 빨리 누워봐.
그래, 침대 누워.
자, 자자. 와, 우리 드디어.
가자.
야, 나도 침대 하나만.
<laughs> 아, 올라가지 마, 올라가지 마.
이게 뭐야?
빨리 자.
아, 이게 뭐야?
<laughs>
야, 침대 하나.
아, 죽여, 아저씨.
아우, 야, 뭐야, 뭐야. 아니, 왜?
어! <laughs> 야, 야, 야!
또 옆에 있는데?
대체 왜? 아니, 나 골렘 때리지도 않았는데 이번에 대체 왜?
아, 그 주민 때려서 그래, 주민.
어쩔 수가 없었다 이거.
아니, 근데 이 새끼들 안 때리고 못 빼.
아니 이 새끼들 족같네.
<laughs> 아니, 왜 남의 침대, 왜.
<laughs> 남의 침대 왜 뺏어? 어이가 없네.
아니, 나 눕고 싶은데 누울 수가 없다니까. 나 뺏겼어. 이 게임 진짜 어이없네.
뭐.
<laughs> 야, 너 뭐야? 너 뭐냐고.
하.
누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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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워
빨리 누워, 빨리 누워, 빨리 누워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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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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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줘, 누워, 풀어줘.
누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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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누워. 침대 뺏기지 마.
내가 누워, 누워.
침대 뺏기지 마. 누워.
아, 빨리 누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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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두 명 누구야?
말카디아 침대 어디 갔어?
두 명 누구야?
내 침대 어디 갔어?
뭐지? 말카디아 침대, 말카디아 왜 자꾸 일어나?
아, 빨리 안 누워? <laughs>
빨리 누워.
<laughs> 이 새끼 뭐야?
빨리 누워.
이 새끼 뭐야?
<laughs> 빨리 누우라고. 아, 정신 나갈 것 같아.
<laughs> 야, 아, 진짜 누워, 이제 진짜, 진짜 자자, 진짜 자자.
누워.
아, 진짜 진지하게 누워.
진짜 누워.
진짜 진지하게.
진짜 누워.
아, 세 명이서 그렇게 쳐다보니까 부담스러운데, 참.
진지하게 누워.
아, 진짜.
<laughs> 자자.
아, 아,
자, 자고 있는 거 맞죠?
와, 됐다.
오케이.
와, 됐다.
아, 됐다.
와.
와, 이거 이렇게 힘드냐? 이거 개 힘드네.
우리 씨발 자는 거 좀.
아,
아,
아, 존나 웃기네, 진짜. 말카디아 침대 보이. 아, 아,
<laughs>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, 근데?
너무, 너무 좋아하네.
아, 캠이 없어서 다행이네, 진짜. 숨을 못 쉬겠어.
이 사람 자기 침대만 챙겨왔는데?
<laughs> 이 사람 뭐야, 노숙자야? 여기 왜 누워 있어? <laughs>
집 가자.
여기 있다.
어? 혹시 다 어디 갔어?
왔다.
아, 이거 잠깐만, 길 잃은 거 아니지? 우리 방금 뒤에 있었는데.
아니, 나 분명 너네 꽁무니를 쫓아가고 있었는데 왜 좀비로 변해있지?
그러니까 방금 뒤에 있었는데?
아니, 야맹증이야?
어, 기다려봐.
<laughs> 아니, 이렇게.
좀만 기다려봐.
뭐야, 어디 감? 이 사람?
와이치는 또 어디가? 바로 여기 있는데? 우리 집으로 모여.
자, 누워.
누워, 누워, 누워.
야, 누워.
자자. <laughs>
그래, 무거워 뭔가. <laughs>
꺼져, 나 안 가.
삐졌다, 삐졌다, 삐졌다.
안 돼.
아, 죄송. 죄송, 죄송, 죄송.
야, 와, 와, 일로, 일로, 일로.
죄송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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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아, 아, shut the fuck.
아, 아비.
아, 아,
자, 갑시다.
아니,
아이, 잘하고. <laughs> 아니,
아니, 왜 내 걸.
이 양반을 눕지를 못하네. 누우라고. 야?
아, 잠깐만, 이거. 잠깐.
질식하겠는데, 말카디아?
이 새끼 왜 저래?
<laughs> 뭐 하는 거야, 이 양반.
나 아니라. 아,
뭐하자고.
아, 아.
아, 거기 아늑해 보인다.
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 이 새끼 죽여야 돼.
아니, 왜 나 아니라고. 나 아니라고.
딱 그 MT 그 느낌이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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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너무 웃겨. 죽을 것 같아, 나 진짜. 아, 죽을 것 같아. 빨리 자라고, 우리 빨리 자야 돼. 눈치 보지 마, 빨리 자.
빨리 찾아.
자자.
아니, 침대 하나 여기 있다.
아니 빨리 자라고.
<laughs> 가자, 가자, 가자.
오케이, 오케이.
아, 내 위에 이상한 사람 있는데. <laughs> 스파이더맨 빨리 자라고.
자라고. 아, 이 새끼 앉아 또.
아, 아. 자자 이제 진짜.
너 어떤 새끼야? 아, 침대 내놓으라고. 침대 내놓으라고.
야, 방금 잠들 뻔했어. 씨, 이제 없이.
침대 내놓으라고.
아이치 없이 하루 지날 뻔했어.
야, 내 침대 어디 갔어? 야, 나 침대가 없어.
침대 어디 있냐고.
내 침대 어디 갔어?
아, 근데 야.
침대 빨리.
<laughs>
<laughs> 누가?
침대 어디 있어?
진짜 왜 하나도 없어.
야, 침대 두 개 들고 있는 인간 나와 빨리.
아, 하나는 내가 가지고 있어. 양심 고백할게. 나머진 몰라.
가자. <laughs> 나 그게 안 들킬 거라 생각하는 건가? 아, 씨발, 앉아. <laughs> 안 잘 거야, 나. 나 앉아요.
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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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 그냥 우리.
나 앉아.
<laughs> 이제 앉아.
나 앉아. 지지요.
이 새끼들.
<laughs> 꺼져.
지지.
나 존나 안돼. 어어어.
어, 뭐야.
저기 막 안에 투기장 열려 있냐?
뭐야.
왜 난리야 난리야 이 새끼.
뭐야?
지금 잠을 안 자는 사람들은 화살 맛을 보게 될 거야. 지금 따끔한 화살 맛을.
인정.
빨리 다 자. 빨리 자, 빨리 자.
한조 나왔다.
나 지금 무기 들었어.
침대가 없어 침대가.
아니, 침대가 어디 갔냐고.
프로즈한테 있다니까 이거. 내가 봤어.
프로즈, 빨리 이실직고해.
침대 생겼다.
가자, 자자.
뚫으면 되지.
아, 빨리 자라고 빨리. <laughs> 와, 이 사람들, 이 사람들 잠을 못 자.
빨리 자라고.
<laughs>
야, 드디어 잤다.
드디어 잔다.
와, 우리 잠을 20분 만에 드디어 잔다.
아, 개 힘들다. <laughs> 해 뜨겠다, 해 뜨겠어.
우리 일단 딴 데 옮기자. 여기 갇혀져 있으니까 여기 너무 노잼이야. 우리가 직접 만들어야지.
아, 그래.
맞아.
그러면 이거 아이템 다 챙겨.
네, 직접 마을을 만들자.
여기 아이템 다 챙겨, 아이템.
형, 문짝까지만 뜯어가자.
우리 아이템.
가자. 우리
다 준비됐어요? 다 준비됐나? 갈
아니, 아이템
나 준비됐어 나
준비됐나?
챙기라니까?
준비됐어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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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이, 아이템 챙기라.
아이치가 챙겨오는 걸로. 가자.
나 슬롯이 없어. 슬롯이 없어.
오케이, 내가 다 먹었어.
가자.
너 슬롯 많아.
가자!